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누가복음 십삼 장과 십사 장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십삼 장 십칠 절과 이십사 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이 마음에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편하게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좁은 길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 왜 제 기도는 빨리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들이 올라올 때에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예수님은 제자의 길을 좁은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입니다. 넓은 문은 편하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끝은 멸망입니다. 반대로 좁은 문은 험하고 외롭지만 그 끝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제자로 그리고 좁은 문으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함께 귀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좋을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라는 어떤 단순한 부탁이나 권유가 아니라 우리의 결단을 요구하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여러분, 문이 좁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짐을 잔뜩 들고는 들어갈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짐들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욕망, 나의 의, 비교와 시기, 체면, 성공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을 내려놓지 않으면 결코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은 많은 사람이 들어가려고 해도 능히 들어갈 수가 없다. 이 말은 여기서 능히 못하리라 라고 하는 말은 마음은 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좁은 문 앞에서 망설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감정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좁은 문은 결단의 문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 십칠 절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든 여인을 고치신 사건의 결말 부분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예수님은 귀신이 들려서 앓고 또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그 여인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님의 그 선한 일을 비난합니다. 안식일에 일을 행했다. 저 사람은 율법을 어겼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그리고 걸어가야 하는 그 좁은 길의 현실입니다. 선을 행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옳은 일을 해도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복음으로 살아내려고 해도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네 너무 고지식하다. 시대에 맞지 않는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모든 반대하는 자들을 부끄러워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실 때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좁은 길을 걸으며 오해받고 조롱당할 때 하나님이 그렇지만 우리에게 관심을 두지 않으시는 것 같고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은 그때 그 길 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계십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혹시 좁은 길 위에서의 시험이라면 여러분, 그것은 사랑의 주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영광으로 이끄시는 과정입니다. 제자훈련을 하다 보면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오래 기다리게 하십니까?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으실까요? 여러분, 신앙의 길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즉시 건져내지 않으시고 그 자리에서 계속 버틸 수 있도록 버틸 힘을 주십니다. 또 믿음이란 문제없는 인생이 아닙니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버티고 또 버티고 또 버티다 보면 하나님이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이 고백이야말로 좁은 길을 걷는 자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여러분, 신앙은 오십 미터, 백 미터 이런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마라톤과 같습니다. 끝까지 가는 사람만이 진짜 제자입니다. 처음에는 누구보다도 뜨겁게 믿음을 시작했지만 세상 앞에서 그 믿음을 저버리고 포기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변질돼 버리고 세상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것처럼 하지만 그 속에서는 세상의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천천히 가지만 꾸준하게 묵묵하게 그 믿음을 지키면서 걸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속도를 보시지 않고 우리의 방향과 그 지속성을 보십니다. 겉으로 먼저 된 것처럼 보이는 자들이 나중되고 겉으로는 늦는 것처럼 보이는 자들이 결국 먼저 될 것입니다. 좁은 길은 분명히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쉽게 걸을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끝은 분명하게 영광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 바로 그 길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좁은 길의 상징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 끝에 부활이 있었습니다. 조롱과 반대와 침묵과 고통의 시간을 지나면 하나님은 결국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모든 반대하는 자들이 부끄러워하게 되고 온 무리가 주님의 영광을 기뻐하며 찬양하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 우리가 흘렸던 눈물들은 찬양으로 바뀌고 우리가 당했던 고난은 영광으로 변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 길은 이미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길입니다. 그 길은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은 영광의 나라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절대로 포기하지 맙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버팁시다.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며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힘과 은혜를 주십니다. 이제 기도의 물결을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편한 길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조롱과 오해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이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길의 끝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각자의 일터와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삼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먼저 앞세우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과 기도 가운데에서 만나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의 지혜를 주시고 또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의 소망의 이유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